네, 이번에 나눌 주제는 sharenting과 내 아이의 잊힐 권리라는 주제로 우리 디지털 literacy라 그러죠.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도전, sharenting 그리고 잊힐 권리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들이 새로운 문제에 마주하고 있다. Sharenting 그리고 잊힐 권리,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념을 간단히 소개하고 또 우리가 우리 자녀의 디지털 안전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Sharenting이라고 하는 거는, 잠시만요. Sharenting. Sharenting. 아, sharenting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Sharing하고 parenting. 그래서 공유하다, 그리고 양육하다. 이제 부모가 자신의 자녀의 일상을 온라인에 공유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네, 그렇지만 최근에는 이 단어가 새로운 의미를 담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sharing이 아니라 safeguarding, 지켜주는 사람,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safeguarding과 parenting의 조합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라는 의견입니다. 자녀의 디지털 발자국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데 더 중점을 둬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개념의 변화는 단순히 자녀의 사진이나 영상을 공유하는 것을 넘어서 자녀가 개인정보 그리고 디지털 활동을 어떻게 안전하게 보호할 것인가에 대한 부모의 역할을 강조하는 의미, 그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잊힐 권리, 예. 잊힐 권리, the right to be forgotten. 이게 까먹어질 권리예요. 네. 까먹어질 권리. 잊힐 권리는 이제 개인이 온라인에 남아있는 자신의 정보를 삭제하거나 또 더 이상 접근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권리를 말합니다. 이는 이제 유럽연합에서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이라고 GDPR, General Data Protection Regulation입니다. 이제 이 규정에서 정의된 개념입니다. 잊힐 권리. 부정확하거나 불필요한 정보가 계속해서 인터넷에 남아있을 때 이를 지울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근데 특히 어린이의 경우에는 스스로 자신의 디지털 발자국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모가 이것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역할까지 해야 된다는 점에서 중요한 문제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sharenting의 새로운 방향에 대해서 제안하고자 합니다. 부모들이 자신의 자녀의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행위, 이것이 이제 굉장히 보편적이고 자연스럽고 뭐 카톡에도 올리고 그죠? 이것이 자녀의 권리와 디지털 안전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올린 사진이 자녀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온라인에 남은 정보가 어떻게 활용될지 우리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sharenting의 개념이 공유에서 보호로 변화돼야 한다는 주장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공유가 아닌 자녀의 디지털 흔적을 어떻게 보호하고 안전하게 관리할 것인지에 중점을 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의 디지털 발자국 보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까 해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이 디지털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도 삭제되지 않거나 잘못 관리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에 부모가 공유한 정보들이 자녀의 성인이 된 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부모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자녀의 개인정보뿐만 아니고 장차 사회적 신뢰도나 직업 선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자녀의 디지털 정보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할 때는 삭제 요청을 해서 자녀의 권리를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잊힐 권리와 자녀 보호는 어떤 연계성이 있는가 보겠습니다. 자녀의 디지털 정보가 삭제되지 않거나 잘못 관리될 경우에 이는 자녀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 시절의 사진이나 게시물이 나중에 자녀의 직업이나 개인적 신뢰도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죠. 부모가 자녀가 온라인에서 남긴 어떤 정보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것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이와 대화를 해야 됩니다. 현재 많은 온라인 플랫폼에 이제 잊힐 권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도 이거 삭제해 주세요 이런 이제 팀이 전담 팀이 있고 구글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이를 권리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자녀의 정보는 여전히 온라인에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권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일단 삭제 요청할 것들은 삭제 요청을 하고 자녀의 온라인 존재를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아이가 온라인에 어떤 형태로 사진이나 뭐 등등 영상이나 남아있는지. 그럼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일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녀의 디지털 정보를 보호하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 이것이 단지 자녀의 현재를 지키는 것뿐만 아니고 자녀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준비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Sharenting, sharing 플러스 parenting의 새로운 의미, safeguarding 플러스 parenting. 그래서 자녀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디지털 육아를 실천하는 것. 이것이 우리 자녀의 개인정보 보호와 안전한 디지털 활동을 돕는 중요한 방법이 되죠. 아이와 꾸준히 대화하고 그들의 디지털 환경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데 필요한 도구, 그리고 지식을 확보하는 것. 이것이 디지털 시대 부모의 역할 중 또 하나가 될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조언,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자녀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이 단지 현재 문제를 넘어서 미래를 위해 중요한 투자라고 <clears throat> 생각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건강한 디지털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잊힐 권리, 이런 법적 권리를 활용해서 자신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야 됩니다. 또한 자녀의 디지털 활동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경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녀의 디지털 안전과 개인정보 보호, 부모의 책임입니다. 디지털 시대 부모로 우리가 자녀에게 온라인에서 안전과 책임감을 가르치고 또 우리 자녀들의 잊힐 권리를 보호해주고 건강한 디지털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가 함께 힘을 합해야 됩니다. 모든 부모들이 자녀의 권리를 존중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우리 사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